합니다. 그리고 내 몸에 줄 서지 마세요. 편안하게 줄 서지 마세요. 그냥 천천히 오셔야 돼. 왜냐하면 이 의식은 아주 경건하게 해야 돼요. 그래서 막 시장처럼 막 하는 게 아니고 정말로 의식이시 줄 서지 마세요. 그냥 앉아 계세요. 편하게. 그리고 어 정말로 내 몸속 마음속 씻어야 될 것들을 다 씻어버리는 거야. 내 팔자도 안 좋은 팔자, 뭐 몸이 아픈 팔자 다 씻어버리세요 오늘. 그래서 새롭게 태어나는 마음으로 우리가 관불 의식을 할 겁니다. 자, 이 묵은 때라고 그러죠. 묵은 때를 슉 우리가 목욕탕에 가서 때를, 야, 때민지도 오래됐는데 얼마나 깨끗하고 시원하겠어, 그지? 예, 그런 마음이 되는 마음 쪽, 마음을 씻어내는 거예요. 그러면 육체를 씻는 것보다 더 가, 아주 기분이 좋고 상쾌할 거예요. 자, 이 기운으로 또 우리가 일 년을 보내는 겁니다. 자, 우리는 나머지 분들 줄 서지 말고 어떻게 하시냐면 이제 한 번씩 오셔가지고 세 번을 이렇게 따를 거예요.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어? 사홍서원 안 할 거야. 응. 비 올까 봐서. 어. 석가모니불, 석가모니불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불교에서는 부처님 이름, 명호를 부르는 것을 기도라고 그래요. 가장 큰 기도가 염불기도, 선염불, 부처님 명호를 계속 읊조리면서 내 뇌를 하는 건데, 우리 부처님 오신 날이니까 얼마나 뜻깊겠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 잘 하셔야 돼요. 부처님도 많이 계시고 불, 보살님도 많이 계시지만 우리 교주는 석가모니 부처님이신 거예요. 그걸 잘 하셔야 돼요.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우리 중세를 구제하기 위해서 화현하신 부처님이시고요. 아까 얘기했지만 많은 법문을 설하셔서 우리가 그렇게 법을 믿고 따르는 겁니다. 자, 착한 마음 씻으면서 나쁜 마음